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트림은요, 현대 그랜저 HG240 모던 컬렉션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휘발유 검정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16년 11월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56,000km 정도 되는 주행거리 얼마 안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용도 변경 없고 이 차는 사고 이력은 있습니다. 단순 수리 있고요. 트렁크 lid 부분과 그리고 쿼터 패널, 리어 패널 부분에 각각 수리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쪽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그랜저 검정색 차량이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그릴부터 해서 약간 바람을 가로지른 듯한 그런 약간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같은 부분은 뭐 약간의 이런 까짐 살짝 있고요. 그리고 트레드 부분은 한 30% 정도 남았는데 이 부분은 타시다가 교체하시는 비용까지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굉장히 넓고 깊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그리고 수납 공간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효율성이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눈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한번 볼게요. 뒷좌석은 가죽 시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컬러는 이제 블랙 컬러로 호불호 없는 그런 가장 무난하면서도 인기 많은 그런 검정색으로 다 디자인이 되어 있고, armrest 부분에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 부분만 살짝 이렇게 약간 긁힘만 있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깨끗하네요. 가운데 에어 벤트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눌러보면 시가잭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은 문 쪽에 보시면 2단계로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 56,536km 눈으로 보이시죠? 드라이브 모드 왼쪽에 버튼이 있는데요. 이렇게 눌러보면 에코, 스포츠 두 가지 모드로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 부분도 역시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 버튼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오른쪽에 보실 수가 있고요. 중앙 디스플레이 볼게요. 중앙 디스플레이 이렇게 터치로 가능하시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이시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깊은 수납 공간 그리고 AUX 단자, USB 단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네, 굉장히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열고 닫으실 수 있고요. Armrest 부분 이렇게 트레이를 포함해서 굉장히 넓고 깊은 이런 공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살짝 까짐이 있네요. 여기 네, 긁혔나 봐요. 그리고 ETC 룸미러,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그러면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시트 같은 경우도 살짝 이렇게 주름은 살짝 이렇게 가 있습니다. 생활 주름 같은. 네, 그러면 앞쪽에서 가격까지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가격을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격은 1640만 원, 1000만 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지금 그랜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1인 소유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중간중간 약간 생활기스나 이런 생활 주름 같은 경우는 조금 눈에 보였지만요. 전체적으로 내관, 외관 모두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성능 점검 내역 1개월 2000km 보증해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저희 믿차 어플에 오시면 내관, 외관 그리고 그 성능 점검 기록부 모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도 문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